서른두 살의 패기, 젊음 vs 마흔일곱 세의 노련미, 테크닉. 과연 그 승자는? 안녕하세요, ABC 코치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운동 브이로그로 돌아왔고요. 제가 운동 영상만 띡 하고 <laughs> 올렸었는데 어, 이번에도 사실 그렇게 하려다가 이번에 한 운동 자체가 의미가 있는 운동이고 제가 예전에 했던 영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영상과 비교하려고 예, 영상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. 제가 이천십일 년에 했던 운동을 그대로 똑같이 진행을 했어요. 이천십일 년에 했던 동작, 무게, 시간 이거를 똑같이 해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십오 년이 지난 지금 기록 비교를 한번 해본 거예요. 그 결과가 어땠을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고요. 십일 년에 크로스핏 오픈이라고 해서 전세계 그 크로스핏 대회가 처음 열렸는데 그 해에 제가 우리나라에서 일 등 하고요. 그다음에 아시아 대회에 나가서 오 등 했습니다. 아시아 선수 중에서는 제가 이제 일 등을 했었죠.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크로스핏 챔피언이었는데 나이가 올해 마흔일곱이거든요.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거든요. 근데 제가 똑같은 운동 프로그램을 체육관에서 이제 프로그래밍 해보면서 이전의 기록을 제가 안 보고 해봤어요. 이전의 기록을 보면 그 페이스에 대해서 생각할 수도 있고 내가 어느 정도 해야 되겠다는 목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전의 기록에 대해서 대략 어렴풋이 어느 정도 했다라는 걸 알지만 정확하게 몇 개를 했는지 어디까지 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알지 못한 채 이번에 똑같이 운동을 해봤고요. 그 영상을 같은 시간에 똑같이 플레이하면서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얘기하시죠. Let's get it!
열다섯 개째 아홉 개. 아홉 개.
어떠셨나요? 이 운동이 어떤 운동이냐면 이제 thruster라고 하는 동작, 바벨 앞으로 잡고 스쿼트를 했다가 일어나는 힘으로 팔을 완전히 뻗어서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는 동작을 thruster라고 하는데, 이 동작하고 턱걸이인데요. 이 가슴을 터치, 팔 펴고 어, 반동 이용해도 상관없고 이 쇄골 아래에 가슴을 터치하는 형태의 풀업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을 어떻게 하냐? 세 개, 세 개, 여섯 개, 여섯 개, 아홉 개, 아홉 개, 열둘, 열둘 이런 식으로 삼 회 배수로 쭉 올라가요. 그래서 언제까지 하냐면 칠 분이 끝날 때까지. 그러니까 칠 분 동안 이 thruster와 턱걸이를 삼 회 배수로 계속 이 개수가 증가하는 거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, 요거를 테스트하는 거거든요. 제가 이천십일 년에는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thruster 동작이랑 턱걸이 동작에서 테크닉이 지금보다 약간 떨어져요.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뭐 우리나라에서 어쨌든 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고 해도 일 등을 했었고 운동을 아주 열심히 했던 시기거든요. 그때는 크로스핏에 올인을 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 그 체력적인 부분 떨어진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근데 어 이번에 제가 했을 때 제 기억에 thruster 열여덟 개까지 unbroken이라고 해서 내리지 않고 한 번에 그 바벨 동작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이번에 목표가 thruster 동작을 삼, 육, 구, 십이, 십오, 십팔까지 안 내리고 바벨 동작을 하는 거였거든요. 근데 그 목표를 정말 힘들지만 달성을 했어요. 근데 보니까 저는 열여덟 개까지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천십일 년 걸 보니까 열다섯 개까지는 그 바벨 동작을 내리지 않고 했는데 열여덟 개째는 아홉 개에서 떨어뜨리고 이렇게 한 세 번에 걸쳐서 했더라고요. 그리고 턱걸이 동작이 kipping chest bar pull-up이라는 거와 이 butterfly chest bar pull-up이라는 건데, 속도 차이도 있고 테크닉적으로 조금 더 이 butterfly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. 개수도 더 많이 진행할 수 있고 매달린 상태에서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악력도 조금 덜 쓰게 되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테크닉이 조금 더 좋아졌고, 근데 중요한 거는 테크닉과 어떤 것들이 아무리 좋아진다고 해도 제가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. 근데 제가 꾸준히 운동을 하다 보니까 다시 체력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이번에 이 똑같은 종목을 제가 제일 운동을 잘한다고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을 때에 서른두 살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로스핏 잘했던 그 시기를 제가 이겼거든요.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다. 뭐 물론 그렇습니다. 제 나이를 생각하지 않고 막무가내로 운동에만 올인을 하고 내 운동 능력만 키우기 위해서 고강도 운동을 너무 많이 장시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어렵다고 생각하고 확실하게 극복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. 젊었던 시절과 지금하고 극복하기 어려운 부분도 당연히 있습니다. 뭐 유연성이라든지 순간적인 어떤 파워 뭐 이런 것들이 확실히 회복이 안 되는 건 있어요. 그때에 비해서 분명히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있습니다. 하지만 다시 제가 꾸준히 운동을 한 지가 칠, 팔 년 정도 됐어요. 이천십일 년에는 술 먹었죠. 술 먹긴 했지만 지금은 술을 안 먹고 운동을 한 지가 한 팔 년 정도 됐거든요. 이게 확실히 큰 것 같아요. 술 안 먹고 운동량을 조금씩 늘려서 지금은 제가 주 육 일 운동한 지가 이 년 정도 됐습니다. 이제 삼 년 차 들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술 먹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, 예, 너무 욕심내지 않고 운동을 하는 것, 이게 이천십일 년에 K특공을 이기게 된 계기이지 않나 싶고요. 여러분들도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 피트니스 목표를 잡아서 가시는 게 중요하고, 어떤 운동이든 내가 죽을 때까지 꾸준하게 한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는 운동을 찾아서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꾸준하게 하는 그 습관을 만드시는 것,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 저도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뭐 크로스핏, functional fitness 이 운동을 좋아해서 계속 하고 있었고 지금도 너무 좋습니다. 제 스타일에 너무 맞고 재미도 있고, 그러니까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계속 지속하는 것 같거든요. 여러분들도 본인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을 챙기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서른두 살의 패기 젊음을 꺾은 ABC 코치였습니다. 바이바이.